여기서 일단 저장합시다. 저장 안 하면은 열받아서 못할 것 같아, 이제. 이거 다 저장하고 갑시다, 이제. 짜증나니까. 잠깐만. 내가 아까 이렇게 많이 갔었다고? 아, 존나. 여기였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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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됐어요. 내가 진짜 빨리 깰 거야, 이제. 나 이제 더 이상 하기 싫어, 이제. 아, 나 저장할래. 아, 내가 이렇게 저장을 안 했었다고요? 많이? 아, 진짜 너무 빨리 달렸어. <laughs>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벌써 12시 지났어. 옷가게였나, 이게? 피팅룸.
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기 옥상까지 다시 올라갔어야 되네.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 그렇죠. 와, 미쳤네. 아, 짜증나네. 아니네. 그 정도까지는 아니네요. 다행이다. 편집 안 할게요. 이거 짜증나서. 난 자고 싶어 이제. 귀찮아 이제. 가위 안 쓰고 드라이브 안 쓰겠죠? 근데 내가 너무 빨리 간 건가? 엔딩이 또 따로 있나요? 이거? 혹시 이거 깨보신 분? 엔딩 따로 없겠죠? 네, 기억했어. 이게 이거고, 아니야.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거였어. 그 다음에 이거 빼고, 이게 이거에다가 빼고, 대충 이거고.
어? 다 안 맞췄는데? 버그 아니에요, 이거? 여기서 이렇게 됐죠. 여기서만 잘 싸우면 돼요. 이제 두 번 죽었죠. 어차피 이제 좌우로 움직이는 걸로 나올 거예요, 이제. 미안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못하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아, 존나 짱나네. 한 번 또 깨야 돼요. 미안해요. 돌겠네. 이거 또 한 번 더 깨야 돼. 아. 나 이거 소리도 싫어, 이제. 이제 좌우로 움직이는 걸걸요, 어차피. 존나 죽었으니까. 안 되면 나 또 한 번 죽을 거야. 열받으니까 또 죽을 거예요.
아니, 아니, 걸음도 느려. 아, 진짜 미치겠네. 짜증나는 게 걸음도 느려. 아니, 좌우로 나오는 걸 언제 나오지? 그나저나. 이게 제일 열받아. 쟤한테 죽는가 보다. 억울하네. 이 크기는 왜 달라? 이게 왜 클리어인데? <laughs> 골 까네. 개노답게. 다 안 풀었어. <laughs> 불쌍해서요? 열심히 했거든요. 아, 진짜 제발. 아, 국만 존나 푸네.
아, 나 이거 편집해야 되는데. 괜히 2회차 했어. 이번엔 제대로 깼네. 이게 맞지. AD 갈기는 걸로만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이거 누르는 거 너무 어려워요. 그냥 갈겼어. <laughs> 키보드 내리쳤는데 됐어요. 근데 이거 가위랑 이거 나중에 쓰는 거 있나요, 혹시? 없죠? 이제 끝났어요. 이제 엔딩이에요. 아, 잠깐만, 저장할까? 혹시 모르니까. 이제 끝났어. 이제 더 이상 뭐 할 게 있나?
이거 경우의 수 없죠, 여러분들. 경우의 수 없죠? 믿고 갑니다. 이게 엔딩이에요, 이제. 아, 즐거웠어요.
소담이 분명 저 건물에 있어.
나 이제 방종할 거야, 이제. 이거만 보세요. 아, 끝났어.
소담아! 소담아!
여긴 어디지?
소담아! 너 거기 있니?
어? 어디선가 유아 언니 목소리가.
소담아!
분명 혼자야. 지금이 기회라고. 언니다! 유아 언니! 나 여기! 어. <laughs> 미안해요. 놀라게 할 생각은 없었는데.
아니, 근데 이거 장면 너무 웃겨.
길을 잘못 들었는데 초행이라 어디로 가야 할지 잘 몰라서.
아, 근데 여기 이분 있잖아요. 이분. 이분 진짜 노래 존나 잘 부르는 것 같아. 한국 게임이냐고요? 예.
가만히 있어!
얌전히 있어. 안 죽일 테니까.
누구세요?
그건 네가 알 필요.
나 이거 도저히 못 보겠어.
살려주세요! 전 아직 죽으면 안 돼요!
안 죽는다니까.
아니, 그리고 사운드에서 뭐 이상한 소리 나.
저기 운전하는 사람이 내 아빠인데 딸하고 유괴지도만 아닐까?
아니, <laughs> 내용이.
시끄러워! 돈 벌려면 이렇게 하자며!
아, 진짜 미치겠네.
동생을 찾아야 해. 소담이를 혼자 둘 수 없어.
아프잖아! 운전 좀 똑바로.
이런 제기!
언니, 어째서 도대체 언니, 어째서 그런 모습으로 죽어버린 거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나 때문이야. 내가 귀신에게 우겨나가지만 않았어도. 복수할 거야. 언니의 복수를 할 거야.
아니.
내가 너희들에게 내가 본 그 이상의 것을 보여주겠어.
네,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너무 많이 했어요. 오늘 시간 초과야. 아, 4시간만 해야 되는데. 왜요? 이거 끝날 때까지 보여줄 겁니다. 이 노래 잘 불러요, 이거. 나중에 나오는 거.
날 바라보는 눈빛에 나도 함께 머물렀죠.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던 우리였기에
아, 잘 불러. 아니, 얘네들은 왜 위에 있는 거야?
마지막으로 본 그 두 눈이
그러니까 제가 해석을 하자면은, 유괴를 했다가, 아무튼 언니가 죽어서 둘이 복수하는 것 같아요.
내 마음에 기대고
예. 복수하기 전에 지금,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앉아있음.
그대 얼굴 적신 빗방울 되어 당신을 어루만져요. 나를 기억하나요? 항상 옆에 있었던 그림자처럼 머물러 있었던
예. 이제 영상 만들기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사진식으로 그냥 대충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아무리 불러봐도 돌아오지 않는 너 그대를 찾아
이유는 모르겠어. 묻지 마요. 그냥 끝났으니까. 묻지 마.
눈을 감아요.
묻지 말라고.
영원히
나름 이분 노래 잘 부르시네요.
그대 날 기억해줘요.
김해팔 씨. 김해팔 씨, 아유.
그대 가는 길 함께 걸어갈 테니
김해팔 씨, 아유, 노래 잘 부르시네요.
더는 두려워 말아요.
진짜로. 달달했습니다, 이거. 기가 막히네요.
이제는 내가 함께할 그곳에서 그대 더는 울지 말아요.
폐기물이라니.
그대 힘든 맘 내가 대신할 테니 더는 아파하지 마요. 이제는 내가 안아줄게요.
예? 예?
그대.
즐겼으면 된 거 아닌가? 아마추어 같이 왜 그래? 끝났어. 잘 만들었어요. 이 정도면 괜찮지. 내가 다음 주나 아니다 내일도 똥게임 한 이 시간대쯤에 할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 언제 일어날지. 아주 피곤해가지고. 아유 그때 만나죠. 똥게임이요? 아니 이건 갓게임이고 이거보다 더 못한 거예요 이거. 예. 이건 갓게임이죠. 도대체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거. 됐어. 아니요, 아니요. 갓게임이에요 이거는. 정말 힘들었다 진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고맙습니다. 즐거웠어요. 예.